삼국시대는 혼란과 전쟁, 끝없는 책략이 뒤엉킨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수많은 전투가 난무했지만 그중 단 10번의 전쟁만이 역사가 인정한 전설로 남아 천하의 흐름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과연 어떤 전투가 조조를 다시는 남하하지 못하게 만든 결정적 순간이었을까요? 그리고 누구는 원소조차 7번이나 사로잡고도 끝내 살려보냈을까요? 또 어떤 패배가 유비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한이 되어 결국 생을 마감하게 했을까요? 지금부터 공개될 삼국지 10대 명전은 단순한 전쟁 기록이 아닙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통하는 선택의 무게, 신뢰의 가치, 전략의 본질을 담은 살아있는 교훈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 하나의 잘못된 판단이 어떻게 한 나라의 운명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삼국지의 지략과 감동이 살아 숨쉬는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세요. 1. 개교전투. 서기 191년 후한 말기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붕괴되고 있었습니다. 조정은 환관들에게 휘둘렸고 지방에서는 각지의 군벌들이 세력을 넓히며 천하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북방에서 두 세력이 강력하게 부상합니다. 명문가 출신으로 중앙의 지지를 받던 원소, 그리고 변방에서 무공으로 이름을 떨친 공손찬입니다. 계기는 원소와 사촌인 원술의 갈등에서 시작됩니다. 원술은 권력을 둘러싸고 원소와 정면 충돌하게 되자 공손찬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이를 기회로 본 공손찬은 남하하여 원소 세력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 두 세력이 정면으로 맞붙은 곳이 바로 하북 남부의 개교였습니다. 이 전투는 삼국지연에서는 크게 다뤄지지 않지만 정사 삼국지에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투의 승자는 원소였습니다. 그의 휘하에는 장합, 안량, 문추 등 뛰어난 장수들이 포진해 있었던 반면 공손찬은 용맹은 있었지만 조직력과 장기 전략이 부족했습니다. 심지어 당시 공손찬 휘하에 있던 유비와 다른 장수들도 전세를 뒤집지 못했습니다. 개교의 승리로 원소는 북방에서의 지위를 확고히 했고 공손찬의 남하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싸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91년부터 199년까지 이어진 대립 끝에 결국 공손찬은 백마산에서 포위되어 가족들과 함께 자결하며 생을 마감합니다. 북방을 호령하던 영웅의 비극적 최후였습니다. 개교 전투의 의미는 단순한 승패가 아닙니다. 이 승리로 원소는 북방의 패자로 올라섰고 이는 훗날 조조와의 관도대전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흐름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전투는 혼란의 시대에서 한 가지 진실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용맹해도 전략과 리더십이 부족하면 결국 몰락하게 된다는 냉혹한 현실 말입니다. 2.
관도대전, 서기 200년, 북방을 양분하던 두 거인이 마침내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천자를 손에 넣고 허창을 중심으로 정권을 다져가던 조조, 그리고 기주, 우주, 청주를 아우르는 압도적 병력과 북방 명문가들의 지지를 등에 업은 원소. 두 사람의 대결은 이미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전장이 된 관도는 황하와 장강 사이의 넓은 평야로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원소는 10만이 넘는 대군을 이끌고 내려왔고 조조는 고작 3만 정도로 상대해야 했습니다. 수적으로는 비교가 되지 않는 열세. 누구나 조조의 패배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곳에서 조조는 뛰어난 판단력과 기습전술, 그리고 때를 읽는 능력으로 역사에 남을 대반전을 만들어냅니다. 전세를 뒤흔든 결정적 지점은 오소의 군량 창고였습니다. 원소군의 모든 식량이 집중된 생명줄과도 같은 곳이었죠. 조조는 내부 첩자의 정보를 바탕으로 과감하게 오소를 기습했고 그곳을 통째로 불태워버립니다. 군량을 잃은 원소군은 단숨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내부 분열이었습니다. 원소의 두 아들 원담과 원상은 서로 대립했고 현명했던 책사 전풍은 간언하다가 처형당하는 바람에 지휘부는 완전히 균열이 생겼습니다. 이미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의 조건이 모두 갖춰져 있었던 셈입니다. 결국 원소는 참패하여 기주로 도망쳤고 그 패배는 단순한 후퇴가 아니라 몰락의 시작이었습니다. 불과 5년 뒤 그의 세 아들은 차례로 조조에게 정벌당했고 북방 전체는 조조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관도대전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전쟁은 숫자로만 결정되지 않는다. 단결된 의지, 정보력, 그리고 변화에 즉각 대응하는 지휘력, 이 세 가지가 승패를 가른다는 사실을 조조가 몸소 증명한 전투였습니다. 이 승리를 통해 조조는 북방의 패자가 되었고 훗날 위나라의 기반을 굳히는 결정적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3. 장판 전투. 관도에서 원소를 꺾은 뒤 유표가 세상을 떠나자 조조는 순식간에 형주를 장악하고 남쪽으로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세는 거칠 것이 없었고 한편 신야 일대를 가까스로 지키던 유비는 이제 막강한 조조군과 정면으로 맞설 힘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가족과 백성들을 이끌고 남쪽으로 급히 피난길에 오르는데 바로 이 철수가 이후 역사적인 장판 전투로 이어집니다. 조조는 정예 기병을 앞세워 맹렬하게 추격했습니다. 반면 유비의 무리는 노약자 여성 아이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제대로 된 전열조차 갖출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후세에 백의 장수로 불리는 조운 조자룡입니다. 정사와 연의 모두가 기록한 장면, 조운이 혼자 아두유선을 품에 안고 적진을 뚫고 나와 수십 장수와 수백 병사를 베어내며 살아 돌아온 이야기. 이 장판 전투를 삼국지 최고의 명장면으로 만든 순간입니다. 흰 갑옷에 피를 튀기며 아이를 지켜내는 그의 모습은 양진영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장비입니다. 그는 장판교 위에 홀로 서서 장익덕이 여기 있다. 감히 앞으로 나아갈 자 누구냐?
라며 천지를 뒤흔드는 일갈을 내질렀고 조조군 기병들은 그 기세에 눌려 감히 돌진하지 못했습니다. 이 한 번의 포효가 유비 일행에게 귀중한 시간을 벌어준 것입니다. 군사적으로만 보면 유비는 장판에서 철저히 패배했습니다. 병력과 보급 대부분을 잃고 여러 장수까지 희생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패배는 유비의 명성을 오히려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백성과 함께 도망치며 그들을 버리지 않는 군주의 모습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를 따르겠다는 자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땅을 지키는 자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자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장판 패전 이후 유비는 혼자서는 조조를 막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제갈량을 오나라로 보내 동맹을 추진합니다. 바로 이 선택이 훗날의 적벽대전이라는 역사적 대반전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장판 전투는 단순한 패주가 아니라 패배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일으켜 세운 전투였습니다. 혼란의 시대에는 때로는 칼보다 승리보다 백성과 함께하는 의리가 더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4. 적벽대전. 적벽대전은 서기 208년 말 삼국시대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꾼 대전환점이자 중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수상전으로 평가됩니다. 형주를 손에 넣은 조조는 천자의 명을 앞세워 20만이 넘는 대군을 이끌고 동오를 향해 남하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중원을 넘어 전 중국 통일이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동오는 손권이 이끄는 세력. 조조의 위세는 감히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고 조정 내에서도 싸워야 한다는 의견과 항복해야 한다는 의견이 치열하게 대립했습니다. 바로 이때 유비가 보낸 사자 제갈량이 동오에 도착합니다. 그와 정봉, 장소 등 오군 중신들과 벌인 유명한 설전은 오늘날까지도 회자될 정도로 극적인 장면입니다. 결국 손권은 결단을 내립니다. 싸워야 살아남는다. 이렇게 유비 손권 연합군이 성립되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조조가 압도적으로 유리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조조군의 대부분은 북방 보병으로 수전에 익숙하지 않았고 남쪽의 습한 기후에 적응하지 못해 병까지 퍼지고 있었습니다. 반면 오촉 연합군은 비록 5만 정도로 병력은 적었지만 지형을 잘 알고 수전에 능한 정예병이었습니다. 전세를 뒤흔든 것은 오나라의 책사 황개의 화공계였습니다. 황개는 거짓 투항을 가장하고 마른 장작과 기름, 폭약을 실은 불꽃선을 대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동남풍이 강하게 불어오는 순간 수십 척의 화공선이 조조의 수군 진영을 향해 일제히 돌진했습니다. 조조는 멀미를 막기 위해 전함들을 끈으로 서로 묶어놓았고 그 결정이 화재를 걷잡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불길은 눈 깜짝할 사이에 번져 수백 척의 전함이 불타올랐고 조조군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결국 조조는 배를 버리고 육로로 도망쳐 화용도 일대를 넘어 북쪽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설 삼국지연의에는 관우가 조조를 놓아준 화용도 장면이 등장하지만 정사에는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벽대전의 패배는 조조의 남하 야망을 완전히 꺾어버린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북방은 위, 남서부는 촉수, 동남은 오우의 세력이 각각 자리 잡으며 삼국 정립의 기반이 만들어집니다. 적벽대전이 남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강한 적이라도 지형, 기후, 타이밍, 동맹을 올바르게 활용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천시 지리 인화가 갖춰질 때 전략은 기적을 만든다는 사실을 증명한 전투였습니다. 5. 동관전투. 서기 211년 원소 세력의 몰락으로 중원과 북부가 잠시 안정을 되찾은 바로 그때 서쪽 변방에서 새로운 위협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마초와 한수, 두 서량 군벌이 이끄는 연합군이었습니다. 서량 지역은 예로부터 인구는 적지만 기병 전력은 막강하고 통제가 쉽지 않은 곳으로 악명 높았죠. 한 왕조의 힘이 약해지자 서량의 연합군은 장안을 향해 대대적인 동진을 시작합니다. 장안은 허도로 이어지는 서쪽 관문이었기에 이곳이 무너진다는 것은 중원 전체가 흔들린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위기를 막기 위해 조조는 직접 서정에 나서 동관에서 병력을 집결시킵니다. 동관은 오늘날 하남과 섬서의 경계에 위치한 전략 요충지로 양측은 이곳에서 치열한 대치를 벌였습니다. 특히 마초는 천하의 누구도 맞설 수 없다는 평가를 받던 맹장으로 한때 조조가 전장에서 목숨을 잃을 뻔할 정도로 기세가 압도적이었죠. 하지만 조조는 단순히 무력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량 내부의 불신을 예리하게 파고들어 한수와 마초 사이의 갈등을 교묘하게 자극하는 이간책을 펼칩니다. 조작된 서신과 심리전을 병행한 끝에 두 장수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고 결국 연합군은 내부 붕괴로 와해되고 맙니다. 마초는 간신히 도망쳤지만 세력을 모두 잃고 한중으로 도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관 전투의 승리는 조조에게 단순한 서쪽 방어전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이 전투로 서방의 불안을 완전히 잠재우면서 허도장안 라인을 안정적으로 장악하게 되었고 이후 위나라의 기반을 공고히 하는 결정적 발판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동관 전투는 힘으로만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심리전, 이간책, 전략적 판단이 어우러진 조조식 지략의 정수를 보여준 대표적 사례입니다. 바로 싸우지 않고도 적을 제압한다. 부젠 얼 짓는 집인 전략의 진면목이 드러난 순간이었죠. 6. 양양 번성 전투. 서기 219년 위촉오 삼국이 각각 세력을 굳힌 가운데 형주에서 거대한 격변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촉한의 명장 관우가 북벌을 감행하며 위나라의 요충지인 양양과 번성을 동시에 압박한 것입니다. 당시 번성은 조조의 사촌인 조인이 수비하고 있었지만 병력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관우는 병력을 나누어 양양과 번성을 동시 포위했고 수전수상전을 곁들인 총공세로 조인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마침 장마가 일찍 찾아오며 한수가 범람하자 관우는 이를 전술로 활용해 홍수를 성안으로 유도했고 번성은 순식간에 수중도시가 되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관우는 조위의 명장 우금을 생포하고 뒤이어 파견된 7개의 구원군을 모두 격파합니다. 그의 위세는 천하를 뒤흔들었고 조조는 천하가 크게 어지러울 것이라며 수도 이전까지 고민할 정도였습니다. 이 시기는 관우가 군사적 능력과 명성이 정점에 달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곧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관우가 온 힘을 북쪽으로 집중하던 사이 명목상 동맹이었던 동오가 조용히 배신을 준비합니다. 손권은 관우가 형주 전부를 차지하면 오나라에 설 자리는 없다고 판단했고 여몽에게 기습 남하를 명해 관우의 배후를 뒤흔들었습니다. 관우는 동오의 공격 사실을 늦게야 알았고 이미 퇴로는 차단되고 보급로는 끊긴 뒤였습니다. 형주 남부는 순식간에 오나라 손에 넘어가고 관우의 군세는 사기가 무너져 붕괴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퇴각 과정에서 그는 아들 관평과 함께 생포되어 임서에서 처형당합니다. 삼국시대 가장 위대한 장수 중 한 명의 최후였습니다. 양양 번성 전투는 겉으로는 관우의 대승처럼 보였지만 전략적으로는 결정적 패배였습니다. 그는 북벌의 전과에 도취해 후방을 경시했고 동오의 야심을 오판했으며 동맹구도의 미묘한 균형을 간과했습니다. 이는 큰 성공 뒤에 찾아오는 방심이야말로 가장 위험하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사건 이후 형주는 완전히 동오의 손에 들어갔고 관우의 죽음은 유비가 분노해 이릉전쟁을 일으키는 직접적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이후 삼국의 판도는 또 한 차례 거대한 소용돌이에 빠져들게 됩니다. 7. 이릉전투. 서기 219년 형주에서 관우가 오나라의 기습에 의해 비참하게 전사하자 촉한의 초대 황제 유비는 말 그대로 피가 끓었습니다. 관우의 죽음은 단순히 한 명장의 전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원결의로 맺은 의형제의 죽음, 형을 잃은 설욕은 유비에게 나라보다 더 큰 의미였습니다. 즉위한 지 1년 만에 유비는 제갈량과 조운을 비롯한 중신들의 강한 만류를 뿌리치고 직접 40만이 넘는 대군을 이끌고 오나라를 향해 진군합니다. 명분은 단 하나, 관운장을 위해 오를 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나라의 손권은 유비가 보복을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을 간파하고 전군 지휘권을 젊지만 지략이 뛰어난 육손에게 일임합니다. 유비는 파촉을 넘어 이릉 일대에 장기간 주둔하며 강가를 따라 수백 개의 진영을 늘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진영들은 서로 밀집해 있었고 목재와 초가 등 불에 약한 재료로 이어져 있어 기습을 받을 경우 순식간에 전열이 무너질 구조였습니다. 6개월 넘게 육손은 일부러 결전을 피하며 촉군의 경계를 흐트러뜨렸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여름, 바람이 강하게 부는 시기를 기다렸다가 마침내 대대적인 화공을 개시합니다. 상류에서 시작된 불길은 삽시간에 촉군 진영 전체를 삼켰고 유비군은 대혼란에 빠져 무너져 내렸습니다.
촉한은 이릉에서 참패합니다. 유비는 가까스로 백제성으로 도망쳤으나 충격과 병환으로 기력이 쇠해졌고 결국 223년 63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한실 부흥의 꿈은 끝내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이릉 전투는 감정이 전략을 압도할 때 어떤 파국이 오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황제임에도 유비는 분노와 복수심에 사로잡혀 책사의 충언을 외면했고 그 결과 촉한의 국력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형주는 완전히 오나라의 손에 넘어갔고 제갈량이 구상한 용중대책 또한 실현 가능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반면 오나라는 이 승리를 통해 손권의 입지를 공고히 했고 서쪽 국경을 안정적으로 지켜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아도 이릉전투는 삼국시대 가장 성공적인 화공작전 중 하나로 평가되며 분노에 휘둘린 전쟁과 치밀하게 준비된 전쟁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준 전투로 남았습니다. 8. 남중평전, 난종빙딩 작전. 서기 225년 유비가 세상을 떠난 뒤 촉한의 국정과 군권은 제갈량에게 일원화되었습니다. 이릉 패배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은 상황에서 촉한 내부는 불안정했고 남중 지역, 오늘날의 운남 귀주 사천 남부 일대에서는 토착 호족과 소수부족 세력이 일제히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남중의 유력자 맹획이 있었습니다. 남중은 산악지대가 험하고 다양한 민족이 뒤섞여 살아온 곳으로 오랜 세월 중앙의 통제력이 약하게 미치던 반자치 지역이었습니다. 촉한의 국력이 약해지자 이들은 공급로를 끊고 반란을 일으키며 제갈량의 북벌 전략에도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제갈량은 강한 적을 정복하려면 먼저 뒤를 편안히 해야 한다고 판단, 직접 남중 정벌에 나섭니다. 하지만 이 원정의 핵심은 단순한 토벌이 아니라 설득과 회유, 그리고 마음을 얻는 정치였습니다. 역사서에 남은 유명한 일화, 바로 칠금칠종 치찐 맹획도 이 시기의 이야기입니다. 맹획이 포로로 잡힐 때마다 제갈량은 그를 꾸짖거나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우를 갖추고 잘못을 설명하며 다시 풀어주었습니다. 처음엔 이를 모욕으로 여겼던 맹획도 일곱 번째 풀려난 뒤에는 결국 진심으로 무릎을 꿇으며 말합니다. 승상께서 이처럼 후덕하니 내가 다시는 반란을 일으킬 면목이 없다. 이 순간 남중 전체가 촉한에 귀순했고 지역의 여러 부족들도 자발적으로 협력하겠다는 뜻을 표했습니다. 제갈량은 남중을 강압적으로 다스리지 않고 현지인을 중심으로 행정체제를 정비하도록 지시해 장기적인 안정까지 확보했습니다. 군대를 오래 주둔시키지 않은 것도 반발을 막기 위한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남중평정은 피를 흘리지 않은 승리였습니다. 이 작전을 통해 촉한은 후방의 위협을 완전히 제거했고 남쪽에서 중원으로 향하는 군수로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제갈량의 북벌이 가능해졌던 것도 바로 이 남중의 안정 덕분입니다. 무엇보다 이 작전의 진가는 힘이 아닌 덕과 지혜로 민심을 얻었다는 점에 있습니다. 제갈량은 반란을 진압한 것이 아니라 적을 동지로 바꾸어 촉한의 일원으로 만들었습니다. 남중평정은 삼국시대의 군사작전이면서 동시에 다민족 지역을 다스리는 정치적 모범 사례로 제갈량이 단순한 책략가가 아니라 인애를 갖춘 정치가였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장면입니다. 9. 육출기산. 남중을 평정하고 후방을 완전히 안정시킨 뒤 제갈량은 마침내 숙한의 대의를 이루기 위한 최후의 과업 북벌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된다. 228년부터 234년까지 이어진 6차례의 기산 원정은 모두 장안 서쪽의 요충지인 기산을 중심으로 전개되었다. 기산은 장안을 향한 전략적 발판이자 조위의 철벽 방어선이기도 했다. 첫 원정에서 제갈량은 직접 군을 이끌고 출정하여 가정전투에서 조진을 격파하며 기세를 올렸다. 그러나 숙한의 가장 큰 약점은 언제나 보급이었다. 험준한 지형 때문에 성도에서 최전선까지 식량을 운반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고 전선이 길어질수록 군량이 바닥나 결국 철수해야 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그가 고안한 목우류마조차 장기간 전쟁을 지탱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다. 이후에 북벌에서 제갈량은 철저한 수비로 유명한 사마의와 여러 차례 대치하게 된다. 사마의는 정면전을 피하고 성을 굳게 지키며 시간이 제갈량의 편이 아니란 사실을 이용했다. 제갈량은 전장에서 우세를 점하는 때도 많았지만 결정적인 승부를 만들 기회는 끝내 오지 않았다. 234년 여섯 번째 원정 중 오장원에 주둔하던 제갈량은 병세가 악화되어 자신의 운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한다. 그는 후사를 정리하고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사마의는 그의 죽음을 듣고도 혹시 마지막 계책이 남아있을까 두려워 신중하게 접근했다고 한다. 육출기산은 영토 확장에는 실패했지만 제갈량의 전략, 조직, 정신력의 정점을 보여준 전쟁이었다. 그는 약한 숙한의 형세를 누구보다 잘 알면서도 끝까지 북벌을 멈추지 않았고 스스로의 책임을 엄격히 물으며 이상을 향해 나아간 충신의 상징으로 남았다. 역사적으로는 이 일련의 북벌이 숙한의 국력을 크게 소모시키는 동시에 조위 또한 피로하게 만들었고 결국 사마의가 군권을 완전히 장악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는 훗날 위나라를 대신해 진나라를 세우는 기반이 된다. 19벌 중원. 제갈량이 세상을 떠난 뒤 촉한은 더 이상 북벌을 주도할 만한 인재를 잃고 급격히 약화되기 시작했다. 북쪽의 조위와 동쪽의 오나라 사이에 끼인 촉한은 인재도 물자도 부족한 상황에 놓였고 나라 전체가 침체의 길로 빠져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승의 뜻을 이어 북벌의 불씨를 지키려 한 마지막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제갈량의 제자이자 마지막 오른팔이었던 강유였다. 247년부터 262년까지 강유는 무려 9차례에 걸쳐 조위 영토를 향한 공격을 감행했고 이는 후대에 구벌중원으로 불렸다. 그는 제갈량처럼 기산을 정면으로 치기보다는 한중을 거점으로 사곡, 양평, 촉곡 등 다양한 루트로 기습을 시도했다. 초반에는 작은 승리를 거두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촉한의 두 가지 치명적인 약점, 보급난과 나라 안의 무기력한 분위기, 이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제갈량이 전쟁과 국가 운영을 병행했던 것과 달리 강유는 사실상 홀로 북벌에 매달렸다. 황제 유선은 점점 향락에 빠져 국정에 무관심했고 조정 대신들도 강유를 두고 국력을 소모하는 무모한 장수라며 비판했다. 몇 차례는 보급이 끊겨 퇴각해야 했고 포위망에 몰려 생사를 오가는 순간도 있었다. 구벌중원의 가장 큰 분수령은 위나라 명장 등애와의 대결이었다. 오랜 대치 끝에 263년 등애는 은평산의 험로를 우회해 기습적으로 성도로 향했다. 이는 강유가 검각에 구축한 모든 방어선을 무력화하는 일격이었다. 소식을 들은 강유는 이미 때를 놓쳐 돌아갈 수 없었고 결국 잔여 병력과 함께 항복할 수밖에 없었다. 이후 강유는 등애를 이용해 반격을 시도하고 촉한을 재건하려는 비밀 계획을 세웠지만 이는 발각되었다. 그는 곧 처형되었고 마지막까지 이상을 버리지 않았던 한 충신의 삶은 그렇게 막을 내렸다. 구벌중원은 결과만 놓고 보면 성과가 거의 없었지만 강유의 의지와 정신은 상징적 가치가 매우 컸다. 국력이 이미 기울어진 나라에서 모두가 체념한 순간에도 그는 대의를 혼자 짊어진 마지막 불꽃이었다. 역사적으로는 이 9번의 원정이 촉한의 인력과 재정을 완전히 소모시켜 263년에 급격한 멸망을 초래했다. 그럼에도 강유는 제갈량이 남긴 신념, 지기지지를 저버린다면 천하를 어떻게 대하리오를 끝까지 지킨 충절의 상징으로 평가된다.